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스페이스아이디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당일 차트 분석과 이 전략, 대응, 수익 타점에 대해서 오늘 유익한 정보를 많이 담아왔으니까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스페이스아이디 플러스 일 점 사사 퍼센트. 자, 근데 지금 뭐 빗썸하고 여러분들 업비트에 대한 이 기준점이 바뀌는 이십사 시간이 운영되는 코인 시장은 내용이 좀 다르죠. 지금 저는 스페이스 아이디가 굉장히 좋은 흐름, 지금 전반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이 조금 주춤하는 모멘텀이 있는데 완벽한 추세의 전환. 자, 그리고 이 이평선 자체를 돌파하면서 다음 이평선에 대한 꼬리까지 달고 내려왔죠. 자, 그러면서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눌린 구간에서 반등이 몇 거래일씩 나오는 코인이 지금 현재 비트코인을 시작으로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스페이스 아이디가 가지고 있는 기대와 가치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제가 이 거래량을 통해서 안내드렸던 부분이 분명히 있죠. 거래대금이 평균치 이하로 떨어지면서 하방압력, 즉 조정을 받았는데 이게 다시금 시가총액이 정해져 있는 금액만큼 치고 올라가는 모멘텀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지금이 바닥을 완벽하게 여기죠. 이월 칠일 날부터 다져놨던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사실은 여기서 횡보하면서 더 떨어져 있는 코인들이 굉장히 다수죠. 근데 제가 이 얘기를 드렸던 부분이 바로 호가창을 통해서 기본 시총 대비 거래량, 거래대금을 매일매일 체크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수가 있겠고요. 굉장히 좋은 호재의 소식들이 이 조정 구간에서 쏟아져 나오고 있죠. 미국에서도 에스이씨, 이 딜러 규정 항소 철회를 했다라는 정말 대형 호재의 발표가 나왔습니다. 암호화폐 업계가 승리를 했다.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코인이라는 게 약간 불투명성이 있었던, 불확실성이 있던 거를 이 확실성으로 이제 재산으로 인정하는 부분이 완벽하게 처리가 됐다라는 거예요. 딜러 규정 항소가 철회가 됐죠. 자, 굉장히 좋은 호재고, 트럼프 대통령도 어땠습니까, 여러분들? 미국을 가상자산 수도로 만드는데 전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월 이십일 날 저는 최신 코인 뉴스 정보로 여러분들에게 차트 분석과 안내를 드리고 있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규제 법규 완화를 하면서 트럼프 공약에 들어가 있던 거를 이제 입법이 시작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과적으로 결과가 나온다라는 거겠죠. 요 도래하는 시점까지가 지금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의 중요한 구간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도 스페이스아이디 어 이제 조금 상승하는 모멘텀 보이니까 마냥 마음을 놓고 있으실 수가 없다라는 거겠죠. 이 세력이 올리는 이 펌핑, 즉 그러니까 실제로는 여러분들 여기서 머물렀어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여기서 하방 압력을 더 받았기 때문에 다시금 요 전 저점 라인, 전 최저점 라인까지 끌어올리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지금 준비만 잘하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고, 지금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 알에스아이 이 지표가 보시게 되면 여기서 과매수 구간에 브레이크가 걸리질 않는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죠. 자, 그러면 이 하방 압력 이익 실현이 한번 나오고 다시금 끌어올릴 수 있는 패턴의 모멘텀이 존재한다. 왜냐하면 거래량이 엄청나게 증가를 했죠. 윗꼬리를 달고 이익 실현이 나왔지만 실제로 여기를 뚫어줬다라는 거예요. 요 구간 자체를. 이게 가장 긍정적인 부분이고, 그러면 끌어올리는 주체 세력이 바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과 기관 투자자분들, 그리고 막강한 자금력을 가지고 있는 고래들의 자금력이라는 이런 구간에서 현재 여러분들이 힘들어하시는 홀더님들 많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적어도 이런 조정 구간에서는 내가 가지고 내가 관심 있고 내가 실제로 돈이 들어가 있는 코인에 대해서 절대 이 핵심 정보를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바로 이 고래들의 브이아이피 정보를 여러분들께서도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 정보를 바탕으로 누구보다 빠르게 준비를 하시고, 거기에 목표 가격이 어디까지 설정이 되어 있는지, 자, 거기에 매수 타점과 이 매도 타점에 대한 모든 부분을 면밀하게 정보를 바탕으로 움직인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께서도 분명히 수익을 만들어 나가심에 있어서 어렵지 않게 느껴지실 수가 있고, 실제로 플러스 플러스로 전환되는 이 습관화를 길러 나가신다라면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에 대한 이 브이아이피 핵심 정보를 어렵게 좀 구해오고 준비한 만큼 한 분도 빠짐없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문자메시지 이 고래 두 글자 남겨주신 모든 홀더분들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일목요연하게 이 문자메시지 답장으로 발송을 해드리니까 내용적인 부분 흐름을 꼭 체크해 보시고요. 이 목표 가격이 어디까지 설정이 돼 있는지, 자, 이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어떻게 설정하면서 이 상승의 모멘텀이 어떤 부분으로 존재하는지 거기에 발맞춰서 준비를 해보시는 시간, 여러분들의 생각과 이 백억 코인의 생각을 더해보시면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얘기가 있듯이 분명히 수익 만들어 가시는데 어렵지 않다. 한 번의 습관만 길러 나가시면은요, 계속 이 플러스로 전환되는 내 계좌를 보시고 여러분들도 분명히 아, 이래서 이 세력들 고래들의 움직임이 중요하구나. 자, 이래서 내가 계속해서 수익을 보지 못했구나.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는 좋은 정보가 많이 담아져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화면에 보이는 고래들의 이 브이아이피 정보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문자메시지 고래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빠르게 여러분들 바로 보시기 편하게 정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면 수익이고 모르면 손해라는 얘기가 있고, 백지장도 맞들면 낫고 돌다리도 두들겨 건너야 지금 현 시점에서 이 암호화폐 시장 여러분들 충분히 이천이십오 년 경제자산 마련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 한 분도 빠짐없이 꼭 받아가시고요. 제 영상에는 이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매일매일 라이브 방송을 여러분들 함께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면서 수익 보시는데 조금의 도움이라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수익을 만들어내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지만 적어도 네 코인 정도는 여러분들이 기본 정보 꼭 체크하시면서 이 고래들의 수급 이동 경로, 그래야 수익을 충분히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오늘 같은 경우도 이런 밈코인, 골렘 같은 코인은 여러분들 십일 점 삼삼 퍼센트, 내가 코인 전문 투자자가 아니기 때문에 매일매일 이런 내용들을 다 체크하시기가 어렵다는 거겠죠. 스토리지 코인 오 점 일삼 퍼센트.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제가 항상 안내드리는 부분, 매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면서 만나 뵙고 있는 부분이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에 대해서 기본 정보를 체크를 하고 그 외에 이렇게 수익이 나는, 저는 여러분들 코인 전문 트레이더고 자산운용사 출신이다 보니까 매일매일 하루의 업무가 이 업무라는 거예요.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용하시고 준비하시는데 보태서 사용하시면 된다라는 거겠죠. 아직도 고민 중이십니까? 정말 늦지 않았고요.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코린이 탈출 기회에 여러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부자 되는 유일한 재테크의 기회가 왔고, 이 암호화폐 이 가상자산 시장에서 큰 수익을 꼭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투자 수익 실현의 길은 여러분들 분명히 준비가 되어 있고, 내가 아닌 그 누구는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에 이 한시적으로 여러분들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말 한마디에 상승률이 일만 팔천 퍼센트, 시총이 자그마치 십삼 조, 밈코인이 광풍을 불고 있습니다. 단돈 백만 원이 일억 팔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현 코인 시장, 에이아이 자동 검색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미리 선점할 수 있었더라면 각종 트위터 속보 자동 분석이 가능합니다. 상장 임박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고래들의 매집 신호, 인공지능 검색으로 각종 트위터 X, 에스엔에스의 언급을 미리 분석하고 재테크의 유일한 방법은 자동 매매 검색기, 우리 구독자님들 감사 선물 이벤트 이월 출시 전 기간 한정으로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업비트, 빗썸, 코인원 다양한 거래소 제휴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하시기 좋고 평생 무료 사용이라 너무나도 좋은 이 매매 검색기를 통한 꾸준한 수익을 여러분들께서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고, 코인으로 수익 본 분들의 이런 분들은 꼭 필요하십니다. 직장인분들, 코인이 어려우셨던 모든 분들, 고래들의 매집, 목표 가격, 매수 타이밍과 이 매도 타이밍을 통해서 자동 에이아이 검색기 구십오 퍼센트 적중 수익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만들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놓치면 후회하는 이 불장시대에 백 퍼센트 무료 자동 검색기를 통해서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문자, 여러분들과 저만의 유일한 소통 창구 비밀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이월 출시 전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과 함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기간 한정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문자메시지 비밀 두 글자 남겨주시고 이월 출시 전에 여러분들에게 무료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빠짐없이 받아가시면서 제 영상 여기까지 시청하시고 이 구독 많이 받아가시면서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